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전국 쓰레기 더미가 아, 국민을 병들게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십여 년 만에 동심의 추억 여행을 아, 전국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오십여 년 전과 지금의 대한민국의 모습은 놀랄 만큼 변해 있었고 발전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 여러분, 저는 칠십을 바라보는 은퇴한 여행을 컨텐츠로 하는 유튜버입니다. 여행 중에 이 영상을 만들려고 생각했고 만들기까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조회수를 늘리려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누군가가 말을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혹 듣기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각오도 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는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으로 발전해 세계 어느 나라를 여행을 가도 코리아의 위성과 K-드라마, K-팝, K-음식 등 자랑스럽게 칭찬하는 외국인이 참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일등 국민들이 숨을 쉬고 활동하는 곳에는 자동적으로 발생되는 쓰레기 처리가 있습니다. 함께 발전해야 할 전국 쓰레기 처리에 대한 국민적 관심과 심각함이 세계 최하위 수준이었습니다. 짧은 시기에 대한민국이 경제적으로 가는 곳마다 경제적 인프라 시설과 생활 수준이 엄청나게 발전함도 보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대한민국 날씨의 변화의 나라, 맛있고 강하고 국물이 흐르는 음식이 많은 우리나라입니다. 전국 유명 해안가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어, 번화한 시장이라든가 길가, 화려한 시설의 고급 레스토랑, 도로 앞에 그런 등등의 쓰레기 국물이 흘러내리는 주변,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은 각종 쓰레기 더미 봉투, 음식 국물에서 흘러 악취를 뿜어내 파리가 들끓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코를 막고 가는 외국 여행객들을 보면서 많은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일상화된 쓰레기를 보고도 못 본 척, 알고도 말 못하는 그런 사이에 전국에 쓰레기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전국 어느 곳을 가나 높은 빌딩, 아파트, 도로망, 각종 첨단의 경쟁을 하듯이 화려한 현대식 건물들 주변과 아래에는 많은 쓰레기들이, 더미들이 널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금방이라도 날씨의 변화로 바람이 불든 비가 오든 주변의 짐승들이 들끓어 쓰레기는 우리의 생활 속으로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부의, 정부나 지자체 등 관리들이 머리를 맞대고 쓰레기 정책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행 중에 한 주민과 얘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전국에 본인이 사용한 쓰레기는 모두 본인이 가져가야 되고, 아니면 현지 동네에서 쓰레기 봉투를 구입해서 가져가든가 버리게 하는 그 정부 정책이 전국에 어, 특별한 곳을 빼놓고는 쓰레기통을 없애버렸다고 합니다. 외지에서 여행을 와서 우리 동네에 쓰레기를 버리고 간다는 말입니까? 많은 여행객들이 민폐를 끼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모든 지역이 일일 생활권에 놓여 있습니다. 국물이 흐르는 쓰레기를 어디로 가져가란 말입니까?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쓰레기들이 처리 못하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정부, 지자체, 관리, 국민 모두가 서로에게 책임을 미루고 있는 현실입니다. 왜 쓰레기통을 없애버렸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은 쓰레기가 자연 발생하는데 쓰레기통을 더 많이 설치해야 하는데 없어버린 것이 이해가 할 수가 없습니다. 자동차를 사용하려면 주차시설부터 만들어야 하듯이 경제적으로 화려한 빌딩과 고급 인프라 시설, 그런 것들을 함께 그런 규모에 맞게 쓰레기 처리 방법, 쓰레기통을 설치해야 합니다. 중앙정부, 지자체들과 국민 모두가 양심과 의식이 바뀌어져야 합니다. 쓰레기가 나라와 지구를, 국민들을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숨을 쉬고 살고 있는 우리 동네 골목길, 시내 거리를 걸어 다니다 보면 하수구에서 흘러나오는 지독한, 독한 하수구 냄새가 코를 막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또한 크고 작은 야외 행사 때 충분한 쓰레기통도 설치해야만 합니다. 우리 주변에 쌓여있는 쓰레기 더미, 불규칙적으로 수거해가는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 때나 쓰레기를 내놓고 쓰레기를 버리는 현실입니다. 어차피 우리나라에서 발생된 쓰레기는 우리나라에서 처리해야만 합니다. 전 세계가 쓰레기 처리 방법을 놓고 무척 고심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쓰레기 처리를 잘하는 최고의 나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듯 오 필승 코리아를 외쳤던 것처럼 온 국민이 힘을 모아 국민의 건강을 해치는 쓰레기 처리 방법에 머리를 모두 맞대야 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온 국민이 생활 속에서 쓰레기를 최대한 줄이는 방법부터 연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쓰레기를 버릴 쓰레기통을 많은 곳에 설치해야만 합니다. 쓰레기와 쓰레기통은 관리하는 책임 있는 민간 업체로 정직하게 선정하여 맡긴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쓰레기 처리 연구와 취업난으로 심각한 이때에 새로운 평생 직업으로 세계적인 수익을 어, 올릴 수 있는 어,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에서 제일 깨끗한 코리아, 쓰레기 없는 코리아, 그런 나라로 만든다면 국민의 건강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이 몰려올 것입니다. 미국도 어, 쓰레기 매립지가 많이 있습니다. 어, 재활용 용품이라든가 그 다음에 퇴비로 사용하는 쓰레기, 그 다음에 폐기물, 그 다음에 다시 그 에너지로 활용할 수 있는 쓰레기를 분류해서 어, 그런 매립 지역에서 천팔백 도의 뜨거운 열로 가해가지고 그 재로 만들고 있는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쓰레기를 어, 줄이고 어, 불법 투기하면은 강력한 공권력으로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어, 얼마나 무서운 음, 죄인지 환경 범죄라 그래가지고 아, 중범죄로 처벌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적발이 되게 되면 오천 달러에서 일만 달러까지, 또 더 나아가서는 징역 육 개월까지 엄격한 법으로 어, 지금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공권력이 좀 강한 그런 나라가 됐으면 합니다. 불편하고 두서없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류와 부족함이 있더라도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고 건강한 코리아를 만드는데 도움이 됐으면 간절한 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곳은 그 제가 보기에도 쓰레기를 투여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닌 것 같아요. 저 앞에 저 다리가 이렇게 있죠. 어, 그리고 시설을 아주 잘 해놨네요. 멋진 다리에다가 또 인도도 옆에 있고 주변에 그 높은 빌딩 이 바닥도 아주 잘 해놨는데, 어, 이런 공사를 해놓고 여기가 쓰레기 투여 장소로 좀 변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 쓰레기가 이게 바로 밑에는 바다예요. 어. 이게 바람만 한 번만 휙 불면은 이 쓰레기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저 바다로 다 들어갈 텐데, 그리고 비가 오거나 그럴 때는 다 국물이 흘러가지고, 이거 보세요. 굉장합니다. 이런 쓰레기를 이렇게 방치해 두고, 어, 이렇게 관광지의 이런 모습입니다. 이거는 그, 어, 외국 사람이 오든 한국 사람이 보든 이거는, 어, 옳지 않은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이런 시설을 하기 전에 쓰레기통을 이렇게 좀 잘 만들어 놓고 그랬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저는 신안, 그 신안에 왔습니다. 신안군인데 여기가요. 어, 이 길가에 국도 옆에 이 쓰레기를 이렇게 어, 버렸어요. 버렸는데 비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어, 비가 오고 있는데 그 쓰레기가 터져 가지고 그 하수도로 이 국물들이 지금 다 흘러 들어가는 어, 그러한 지금 상황입니다. 어. 여기는 그 부안 국도상에 아, 이렇게 길가에 어, 내다가 버린 쓰레기 더미입니다. 이런 것들이 주변에 많더라고요. 이 국도인데 국도 주변에 이 쓰레기를 이렇게 내다 버려가지고 치우지도 않고 그런 어, 곳들이 여러 군데가 있더라고요. 어, 여기는 강원도 어, 속초, 어, 속초에 그 관광객이 많이 오는 어, 설악산으로 올라가는 관문입니다. 그 입구에 어, 이렇게 설악산으로 올라가는 울산바위로 올라가는 주변에 이게 도로변입니다. 국도 도로변에 아, 이렇게 쓰레기들을 무방비하게 놔두고 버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 있습니다. 이 국물 흐르는 여러 가지 그 식품들이 그 흘러서 밑으로 이렇게 다 흘러서 내려오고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 앞에는 지금 울산바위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 국도입니다. 또 쓰레기만 없으면 아주 백 점인데 어, 가는 곳마다 먹거리, 볼거리, 어, 진짜 세계적인 그 경제 대국을 어, 실감을 할 정도로 어, 참 많은 것을 느끼고 갑니다. 어, 그런데 한 가지 에, 유적지도 많고 관광시설도 잘 해놨는데 또 하나의 우리나라의 그 볼거리가 그 쓰레기, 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쓰레기들이 어디 가나 볼 수 있는 거가 또 자연스럽게 관광 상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이 쓰레기 처리. 어? 화장실도 잘 해놨고 깨끗합니다. 어. 근데 화장실을 들어가기 전에 제일 먼저 접하는 데가 쓰레기 더미. 또 쓰레기가 주변에 날려서, 어? 바람에 날려서 주변에 휘날리고 있는 모습, 하여튼 많은 것들이 그 여행을 하면서, 아, 저에게는 아, 안타까움을 주고 있습니다.